한국전력이 올해 이 분기 전기요금 인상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이조 원대의 적자를 냈습니다. 벌써 구 분기째 손실을 내면서 그동안 누적된 적자만 사십칠조 원입니다. 다행히 삼 분기부터는 흑자를 낼 것으로 보이는데 문제는 지금의 전기요금으로는 누적된 적자를 해소할 수 없다는 겁니다. 앞으로도 빌린 돈으로 연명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. 고영욱 기자의 보도입니다.
한국전력공사가 이 분기 매출 십구조 육천억 원에 영업손실 이조 이천칠백억 원을 기록했습니다. 일 년 전 같은 기간보다 매출은 이십육 퍼센트 늘고 영업손실은 절반 수준으로 줄었습니다. 이번 실적 개선 배경은 전기요금 인상입니다. 앞서 정부와 한전은 지난해부터 올해 이 분기까지 다섯 차례에 걸쳐 전기요금을 사십 퍼센트 올렸습니다. 그러면서 전기를 팔수록 손해인 이른바 역마진 구조가 해소됐습니다. 다만 국민 부담과 내년 총선 등의 정치 일정을 고려했을 때 연내 전기료 추가 인상은 어려울 전망입니다. 삼 분기와 이 분기 영업 조건이 같은 셈입니다. 그럼에도 삼 분기는 일시적으로 흑자 전환이 가능할 전망입니다. 최근 원가인 연료 가격이 일 년 새 절반 수준으로 떨어졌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 동절기 연료 수요가 늘어나면 원가 부담이 늘어 또다시 적자로 돌아설 가능성이 있습니다. 이미 이 년 넘게 이어진 영업 손실로 한전의 누적 적자는 사십칠조 원에 이릅니다. 한전은 자본금의 여섯 배까지 한전채를 발행할 수 있는데 이 돈으로 거래처에 비용을 지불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발행한 한전채 잔액이 칠월 말 기준 칠십구조 원인데 올해 적자를 반영하고 나면 한도가 더 줄어들 전망입니다. 내년엔 회사 운영이 더 어려워질 것이란 의미입니다. 한전이 구조적인 흑자 기조를 이어가기 위해 연내 전기요금 인상 목표로 내세운 건 일 킬로와트시당 오십일 원입니다. 이 가운데 이십일 원만이 현실화됐습니다. 한국경제티비 고영욱입니다.